베드로 지재섭 이긴자 심판권으로 용서받고 재입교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악신에 의한 성령훼방죄로 생명책에서 지워진 이름을 다시 재입교하여 생명책에 올릴 수 있는가? 베드로 성도님들의 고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 베드로에서 섭외 교육을 했다고 합니다. 요나에 대한 용서를 들었는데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요나를 부르셨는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 즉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지었는데 요나는 왜 용서를 해주시는지 이해가 되지를 않자 하나님을 피해 도망, 결국 물고기에 삼켜져 3일 갇히고 다시 하나님께 회개해서 니느웨 사람들한테 결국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금식하고 회개해서 멸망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을 요나한테 박넝쿨의 비유를 통해 자비와 용서를 가르쳐 주셔서 저한테 결국 배도한 사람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가르친다. 총회장 근신이나 사고 처리는 예수님이 7번 용서하라고 하셔서 용서는 해줄 수 있지만 제명은 이미 사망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다고 가르쳤는데 앞뒤가 안 맞는다. 섭외교육 요약하면 니느웨 사람들 성령 훼방자들이다. 하나님의 용서에 요나는 이해가 되질 않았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박넝쿨 비유로 자비 용서를 알렸다. 그러니까 신천지에 비방하지 말고 너나 잘해라. 탈퇴 예정자는 신천지에서 배도한 사람은 안 받아준다고 했고 총회장도 그렇게 말했는데 앞뒤가 안 맞는 것 같다 라고 지금 생각하고 탈퇴 예정 중에 계십니다. 그리고 요 방식을 지금 신천지 교인들한테 써서 탈퇴를 시키려고 하면 굉장히 잘 먹힙니다. 베드로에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조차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지파장이 제명됐고 다시 재입교됐다 라고 얘기하면 그럴 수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요거 탈퇴 가족분들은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신천지는 베드로 제명지파장을 이긴자 심판권으로 부활을 시키질 않나 빌립 제명지파장을 100억대 횡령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소를 안 하고 예배 출석 안 하면 입교로 강등하고 시위 참석 안 하면 100만원 벌금 내게 하고, 이게 재미난 게 뭐냐면 기념품을 강매가 아니라고 하는데 의무 구매라고 합니다. 이게 말입니까 당락입니까? 5만원, 4만원, 3만원. 4만원은 전자책입니다. 전도 후원금 10만원 이상 황금빛 기록으로 남길 수 있게 하겠다. 후원 특전대 1인당 10만원 이상 청년회계에게 보내주면 초스피드로 확인해주겠다. 이게 후원인데 왜 인증샷을 확인까지 해야 됩니까? 성령 훼방하고 죄짓고 악신과 함께 살다가 요양병원 갈 때쯤에 회개하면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로 제사장들끼리 베드로 지파에서부터 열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탈퇴하시려고 줄들을 섰어요. 드디어 탈퇴 처리가 되었어요. 감사해요. 축하 축하 파티해드려야겠나요? 감사합니다. 신천지 탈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천지 교법을 준수 안 하시면 됩니다. 신천지와 약속의 목자를 부인하거나 첫째 부활, 영생 등의 교리에 대해 부인하는 말을 하시면 되고, 이 역사에서 오래 기다려왔으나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육에 속한 불평, 불만의 말을 하시면 됩니다. 신천지 사명자들에 대해 불평, 불만의 말을 하시면 되시고, 신천지의 실상이 바뀌었고 확인해보라며 비방 사이트를 보내서 미혹하는 행위를 하면 탈퇴를 당하실 수 있습니다. 신천지와 약속의 목자 부인, 첫째 부활 영생의 교리 부인, 역사 완성 안 이루어진다고 불평불만, 사명자들에 대해 불평불만, 실상 변개 확인 사이트 보내서 미혹시키면 탈퇴하실 수 있습니다. 요게 제일 잘 먹힙니다. 근데 실상 변개는 사실인데 그걸 왜 미혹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천지 교법을 총회장도 준수하지 않는데 성도에게 강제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번 대선 민주당이 집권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 기획재정부까지 대통령실로 이관해서 3권을 모두 장악하는 전례 없는 권력 집중이 현실화가 될 텐데, 신천지는 계시록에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지도부들은 양들 버리고 이곳저곳으로 피해 숨어 들어가겠죠. 그 전에 탈퇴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가까운 상담소 나가시고 익명 제보와 상담은 카카오톡 QR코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베드로 지파 제명당하고 재입교했는데 니느웨의 사랑으로 복귀시킨다는 서베부의 얘기 어떤 느낌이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